돈이 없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왼쪽의 그래프에서 여섯 개의 소득을 만들지 못하거나 도중에 끊겨서 지출이 많은 상태, 오른쪽의 그래프에서 투자 대신 예금, 적금, 저축을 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배당입니다. 오늘은 아껴도 투자를 하지 않으면 돈이 없는 이유, 그리고 이것을 벗어나기 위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배당과 금융 이야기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그래프가 재무제표에서 이익과 손실을 나타내는 손익계산서라고 한다면 오른쪽 그래프는 자산과 부채를 나타내는 재무상태표입니다. 이 두 그래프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왼쪽 그래프의 수입에서 지출을 뺀 이익을 매년 오른쪽으로 보내서 자산으로 바꾸고, 또 오른쪽에서 저축 자산이나 투자 자산을 만들어 거기에서 나오는 이자, 배당, 사업, 연금, 기타, 양도소득을 왼쪽으로 보내는 순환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보통 우리는 버는 것보다는 덜 씁니다. 이걸 못하는 사람은 사회에서 고립이 되기 때문인데요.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영업 손실 상태의 손익계산서를 가진 사람은 신용도 저하로 경제활동이 불가능해지고 개인회생과 파산, 국가의 기초생활수급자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평균은 어떨까요? 신한은행에서 이십사 년에 발간한 보통사람 금융생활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이십삼 년 기준 평균 가구 총소득은 월 오백사십사만 원, 소비는 절반인 월에 이백칠십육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평균 값이므로 미혼 기준 중위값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통계의 보통 사람들은 이처럼 소득과 지출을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평생 돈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는 이유는 지금부터 발생합니다. 왼쪽에서 지출을 아끼고 아껴서 오른쪽으로 사십 퍼센트인 이백십사만 원을 보냅니다. 그리고 여기서 투자 상품으로는 단 구만 오천 원을 투자하고 있으며 나머지는 수시입출금, 씨엠에이, 적금, 청약, 보험, 이른바 저축 자산으로 편입됩니다. 전체 소득에서 투자 자산이 차지하는 비중 일 점 칠 퍼센트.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이 통계의 맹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부동산 부채 상환도 결국 투자 자산 아니냐, 예비자금도 결국 주식이나 코인으로 들어가는 것 아니냐. 하지만 이렇게 형성된 대한민국 평균 가구의 총자산 육억 이백구십사만 원 중 금융자산은 팔천백칠십팔만 원이며 그중 저축자산은 칠십사 퍼센트인 약 육천만 원이고 투자자산은 이십육 퍼센트에 불과한 약 이천만 원입니다.
이 투자 자산에는 부동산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부동산이 이전처럼 이렇게 상승하느냐에 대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고 실거주 부동산이 왼쪽 그래프의 소득을 발생시키려면 주택연금이 필요한데 전체 가구 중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주택연금의 낮은 인기가 걸림돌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부동산을 제외하고 평범한 가구의 오른쪽 그래프는 이렇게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해결 방안으로 배당 ETF 월 백오십만 원 모으기를 제시합니다. 백오십만 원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통계에서 수시 입출금, 씨엠에이, 적금, 청약, 예비자금을 합치면 약 백오십만 원가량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배당 ETF 조합은 브이오오, 큐큐큐, 에스씨에이치디 일 대 일 대 일 조합 포트폴리오입니다. 각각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미 배당 다우존스 지수 백을 추종하면서 십 년간 티알 기준 십오 점 구 퍼센트의 높은 성과를 내는 포트폴리오입니다. 조금 더 보수적 추정으로 연수익률 십일 퍼센트, 배당률 이 점 삼 퍼센트, 배당 성장률 육 퍼센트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또한 연수익률을 영 퍼센트라고 하고 배당 성장과 배당 재투자만 가정한 시뮬레이션 하나와 동일하게 연 이 점 삼 퍼센트의 예금에 복리로 저축하는 시뮬레이션까지 세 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시점을 잡느냐에 따라 시뮬레이션은 바뀔 수 있겠으나 미국이 앞으로도 그 헤게모니를 유지한다면 기간을 장기간 늘렸을 때 현재와 같이 높은 수익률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결론은 이십 년 뒤 예금은 오억, 투자는 십사억이라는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더라도 이십 년 뒤 오억이라는 저축 자산 대비 십사억이라는 투자 자산은 왼쪽 소득 그래프로 더 많은 소득이 넘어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재무제표는 이렇습니다. 어떻게든 지출을 줄여서 이 밑으로 구겨 넣습니다. 예금과 적금은 성장하지 않고 기간이나 한도의 제한 없는 복리예금, 복리적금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왼쪽으로 보낼 수 있는 소득이 줄어들게 되어 평생 돈이 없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게 됩니다. 반면 부자의 재무제표는 이렇습니다. 어떻게든 소득을 늘려서 더 큰 소득을 안겨줄 투자 자산을 매입합니다. 오른쪽에서 발생한 소득은 다시 왼쪽으로 들어와 선순환의 구조가 완성됩니다. 보수적인 성격의 국민연금도 적극적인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장기간 안정적인 운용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따라가기도 벅찬 예금 저축이 가장 위험한 자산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 배당 많이 받으세요.